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그 전에 12월 달 운세 그 연예인들 여러분을 쫙 띠별로 이렇게 봐주셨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신축년 1월은 한번 기업인 위주로 쫙 한번 봐주시면 어떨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어떤 띠가 시작이 될까요?
네.
쥐띠인가요, 선생님?
네네, 쥐띠요.
아, 네.
네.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SK 회장님.
네, SK 회장님이요.
아, 네네.
최태원 회장님. 네.
경자생, 10월 15일생요.
네.
그죠? 10월 15일생 지금 신축년에 운기 엄청나게 좋은데, 근데 이분 위장장애 계시거든요.
위장장애가요?
네네, 위장장애. 운기는 엄청나게 좋으시죠.
네.
운기는 뭐 10월 15일생 뭐 볼 것 없이 좋으시지만은, 그 신경성 뭐 위염 같은 거요. 위장 쪽에 힘없고 뭐 이럴 수 있어요.
음,
좀 소화기 계통, 그 순환 쪽이 조금 안 좋으신 것 같아.
네. 네.
스트레스 때문에 그러신 것 같거든요. 신경성.
네.
그래서 이제 이게 약간의 뭐 이분들이라고 안 아프시진 않거든요. 그죠?
음,
저 위장장애 같은 걸로 신경성 이게 약간의 두통 같은 거 올 수 있기 때문에 소화기 계통에 좀 특히 조금 신경 쓰셔야 돼요. 이 회장님은, 최태원 회장님이 소화기 계통이 조금 안 좋으실 거예요.
네.
그래서 항상 위장장애 조금 조심 좀 하셨으면 좋겠고, 그렇게 두루두루 가서 26살 병자생 쥐띠들 1월 달에 네, 운기 좋아요.
네. 네.
운기 좋은데 뭐 또 울적한 얘기다, 그죠?
네.
그래도 이제 방학은 좀 맞았어요. 방학은 맞았는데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또 뭐 3, 3, 5 또 뭐 만나지 마라 그러잖아.
네.
그죠? 만나지 마라 그러니까 뭐 울적한 얘기지만 그래도 뭐 보편적으로 다 좀 괜찮아요.
네.
뭐 원래 지금 신축년에 네, 운기도 다 좋다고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뭐 하고자 하는 일들 잘 되고, 그죠? 뭐 지금 뭐 대학교 이제 뭐 졸업반 뭐 졸업했거나 군대 와서 갔다 와서 이제 뭐 복학하고 막 그럴 건데, 그죠?
음,
원래는.
네.
그래 1월 달에 이제 뭐 기운이 다 그래도 괜찮거든요. 그래도 코로나 조심 조금 하시고 다 좀 자중해야 될 때니까, 그죠?
음,
그래도 시끄럽지 않게 다들 조금 자중 좀 하시라고 이렇게 나와요.
네.
뭐 26살 병자생 쥐띠들 1월생 좋아요.
음, 네.
네, 좋으시고 그래도 이제 신년에 또 다 속닥하게 조금 지내야 되는 거는 누구나 다 감안해야 되는 부분이고.
아,
네, 38세 쥐띠들도 뭐 1월달 좋으세요. 지금 뭐 좋은데 마찬가지로 3, 3, 5 모이지 말라니까 코로나 조심합시다.
음. 네, 선생님.
그죠? 네. 아, 딱히 쥐띠들 뭐 1월생 분들 딱히 해줄 말 없는데 다 좋으시니까.
아, 그런가요?
네, 1월 달에는 뭐 딱히 나쁜 건 안 보이세요. 네, 그리고 또 몇 살이지?
네.
50살 쥐띠분들, 아, 작년까지 좀 힘드셨어요.
네.
작년까지 힘들었는데, 요 50살 쥐띠분들은 아직 1월달까지는 조심하셔야 돼.
아,
그리고 이제 요분들이 이제 뭐, 아직은 9수 이렇게 넘어오시면서 정월달에 이분들 그 액막이 좀 다 하셨나 모르겠네.
네.
정월달에 이제 막 액막이 다 이렇게 하시고 액운 좀 그걸 하시면서 이분들은 운 좀 받으셔야 돼요.
아,
50운은 괜찮으시거든요.
네.
정월달에 이제 액막이 좀 하시고 50운 좀 받으시고 나면은 50살의 임자생 쥐띠분들은 정월달부터 또 이분들도 괜찮으세요. 근데 안 하시고 넘어가시는 분들은 1월달까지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음,
네, 아직까지 작년 운기 달고 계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낙상수도 조심하셔야 되고, 이유 없는 스트레스나 이런 걸로 이제 아픈 수, 그죠?
네. 네.
아직까지 좀 남아있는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도 이게 신경성들이 좀 많으세요.
아,
스트레스로 인한 그 신경성, 뭐 세금 문제라든지 관재 문제도 같이 걸려 들어오실 수 있고, 알게 모르는 우한수, 뭐 병살수, 아야지하는 수 있기 때문에, 네, 50살 그 임자생 쥐띠분들은 그래도 조금 풀어가 가작하는 거기 때문에 정월달 잘 달래놓고 나면은 좀 괜찮으시다고 나오시고, 그래도 아직은 조심을 좀 많이 하시라, 좀 움츠려 있어라 했어요.
음, 네. 네. 네.
좀 신중하라 하십니다.
아,
네, 그래도 이제 62살 경자생 쥐띠분들은 이제 이분들은 딱히 이제 작년에 그래도 이제 뭐 세금 문제나 이런 분들 없으셨는 분들은 그래도 괜찮지만은 1월 달에는 그래도 무예무덕으로 뭐 별 그건 없이 좀 넘어가는데 이분들은 그 우천시에 조심하셔야 돼요.
네.
네, 우천시에 조금 좀 조심 좀 하시라고 그러고, 그 이분들도 감기 기운 같은 거 조심하셔야 돼요.
아, 네.
네, 조금 요즘 코로나 때문에 이분들 그죠? 사람 많은데 안 가셨으면 좋겠고요.
음, 네.
네, 딱히 뭐 무예무독으로는 넘어가라 하셨기 때문에 내 안전수는 내가 조심하시는 수밖에 없고, 날씨가 갑자기 막 춥기 때문에 추운데 나가실 때 내 안전 내가 몸 관리 잘 하시고 나가시면 별다른 그건 없이 정월달은 무난하게 넘어간다고 나와요.
아, 네.
62세 분들은. 그리고 74세 분들, 무자생 분들, 제가 앞전 시간에도 이거 말씀드렸지 싶은데 무자생 분들에서 이상하게 지금 작년에도 이게 막 비행사수 가시는 분들도 많았대.
네.
12월 달에도.
네.
네, 뭐 폐혈증도 있었을 거고, 그죠? 이게 지금 요 몇 년 동안에 요 무자생 분들이 좀 아야지야 이렇게 하면서 갑자기 가셨는 분들, 아프셨는 분들 좀 많았었다고 자꾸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는데,
어, 네.
이분들도 올해도 맹 그래요. 지금 정월달에 또 74살의 무자생 분들은 지금 12월 달부터도 이게 아프셔가지고 누워있던 분들 정월 달에 또 그럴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또 정월 달에도 갑자기 이래 아프신 분들도 있다니까 이상하게 무자생 분들은 좀 빌으셔야 돼.
음, 네.
그 어머니 아버지 계신 분들, 여자분들 특히요.
음,
갑자기 멀쩡했는데 폐혈증 왔다 아프다, 뭐 갑자기 급살이 아프다 뭐 이렇게 하신 분들 있을 것 같아요.
네.
또 정월달도 좀 조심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디 멀리 좀 안 다니셨으면 좋겠고, 네, 그 패혈증 뭐 이거 꼭 코로나만 그런 건 아닌 것 같거든요.
아, 네. 어,
왜 패혈증이 갑자기 오시나 뭐 이런데 그게 조금 이유 모르는 급살인 것 같거든요. 그게 급으로 이렇게 병살수 같은 거 이게 들어오시니까 이분들 애군 액살 좀 많이 좀 빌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네.
대수대명 보내시고 좀 하셔야 될 것 같아.
아,
무자생 쥐띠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네. 선생님, 그 SK그룹 최태원 회장님이 60, 62세면은 경자생이시잖아요?
네. 네. 2세 쥐띠분. 네네네. 경자생 쥐띠분들.
네. 그러면은 왠지 62세 분들 중에도 이런 큰 인물들이 좀 많으실까요?
네. 제가 62세 분들은 앞전 시간에 제가 좀 얘기를 좀 해드렸잖아요. 여자분들도 요 좀 이쁘고 요런 음식 잘하고 요런 분들 있다 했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제 남자분들도 이게 이 좀 저는 그 중에 있다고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그죠?
어,
그 중에만 이렇게 있다고 나오는데 이분들이 좀 깍쟁이 분들이 좀 많으세요. 좀 꿀비 기질을 좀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잘 안 쓰세요, 이분들도. 잘 안 쓰는데 저는 이분처럼 이만큼 됐는 분은 극히 드물다고는 좀 솔직히 보고요.
아, 드물죠.
여기서는 교육자분들이 좀 많다고, 은행원들이나 네네 이런 분들이 조금 많다고 나오지, 이렇게 사업가 부분에서 이렇게 잘 되신 분들은 이분처럼 이만큼적인 위치적인 부분은 부리에 계시는 분은 저는 조금 드물다고 보고, 이분은 선대에 받으셨는 거 아니에요.
아, 아, 뭐 그러셨겠죠.
그죠? 이분이 자수성가로 이만큼 오시진 않았을 거예요.
네. 그건 아닐 거예요. 네.
선대부터 내려왔는 부리에서 이렇게 지냈는 거지, 62세 경자생 분들에서 이만큼 자질적으로 자력으로 이만큼 오시기는 어려웠을 거예요.
네.
네네.
아,
이분들은 교육적인 부분, 그 뭐 교장 선생님이나, 그죠?
음,
교장 선생님이나 은행원이나 이런 적인 거지, 사업자 기질적인 부분에서 이렇게까지 크게 되시라는 정도의 유명세 사주팔자에는 극히 드문 케이스예요.
네. 음,
저는. 제가 볼 때는요.
네.
그리고 여기 아까 전에 62세에서는 무예 무덕은 간다고는 했어요. 그죠?
네.
근데 요런 분들이 조금 신경이 조금 좀 예민하고 좀 짧다고 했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교육적인 어떤 이런 부분에 너무 가르쳐라 뭐 이런 부분 항상 내 관리가 조금 들어가기 때문에 아까 위장장애, 예, 이런 부분이 좀 있으신 거죠.
네. 음,
그래서 위장병이나 신경을 조금 써야 되는 일부분, 돈 부분 이런 거 있죠.
네.
이런 부분들이 조금 있다 보니까 위장장애를 조금 조심하시라 하는 거예요. 1월 달에는.
아, 네.
네, 그렇게 지금 나오고, 쥐띠분들 중에서 조금 많이 뭐 금전 쪽으로 많이 가져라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요.
네.
솔직히 경자생 분들은 재다가 안 돼요. 좀 아까워하는 부분이 좀 있어요.
제다가 안 된다.
네네. 근데 이제 이분들이 한 번에 어떤 이런 분들이 아, 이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투자라든지 이런 걸 많이 하시는데, 많이 신중하세요.
아, 아, 신중하시다.
좀. 네.
아,
있는 거에서 알뜰하게는 하시지만 뭐 어떤 거를 막 투자를 막 이래 시원시원하게 하는 어떤 이런 거를 포괄적이지는 못하시고요.
네. 아,
그나마 이제 뭐 쥐띠 분들이 금전적으로 많이 가진다고 저는 이래 보면은 오히려 왜 무자생들 있죠.
음. 무자생 74세요. 네.
네네네. 무자생들이 있으려면은 조금 더 재물적으로는 무자생 분들은 조금 더 많을 수가 있는데 이때 분들은 우리가 왜 뭐 6.25를 막 겪고 막 이랬던 분들이거든요.
네. 네.
그죠? 이때 막 좀 시절이 그만큼 되지는 않으셨어요. 이래 보면은.
음,
그래서 이제 이분들도 받았는 분들이 있다면은 선대에서 내려왔는 거를 좀 지키는 부분이 좀 있었던 거죠. 그죠?
네.
네, 그랬기 때문에 GT에서는 그렇게 많은 재물은 웃대에서 내려왔는 이런 분들이 좀 많죠. GT분들이.
어,
네, 이분들은 약간의 이 글재주 부분 이런 게 좀 많으세요.
네.
넘들을 학구열이죠. 학구파.
아, 고파.
네, 좀 예쁘시고 좀 단아하고 이런 거 좀 여자든 남자든 좀 많으세요. 좀 학구파 쪽으로 좀 이래 은행원 쪽으로 이렇게 많으신 거지.
네.
사업가적인 어떤 기질적인 거는 물러받는 거예요. 그 머리 쪽이 많으신 거죠.
아, 네.
문화적인 거예요. 문화적인 거.
<laughs>
네. 그래서 저는 이분은 10월 15일 생이신 거 봤을 때는요.
네.
이 내력인 거죠.
내려.
집안에서 내려왔는.
아,
네네. 사주팔자를 너무 잘 타신 거예요.
아,
그때부터 딱 이 왔던 내려왔던 재물이 계속적으로 왔는 거고, 저는 이분만 얘기하면 저 약간의 여기가 좀 아프거든요.
어,
이분 사주팔자를 딱 보고 지금 하는 거잖아요.
음,
다른 분들은 우리가 나이대로 짚어갈 때 여기가 아프지 않아요. 근데 계속 이분을 집중적으로 얘기하면 저는 약간 위장장애가 있지 않겠나. 소화기 계통 분명히 약하세요.
음, 아,
네, 그래서 이분도 이제 보기보다가 예민하신 분이에요. 근데 이 고지고대로 자태대로 사는 사람 선비.
아,
네, 집안의 자태대로 되는 사람.
음, 네.
되게 꼼꼼하신 분이에요. 이분들이.
어, 그,
절대로 혼자서 성공하실 수는 없으신 분인 것 같아요.
네.
선대에서부터 내려왔는 분.
혹시 회장님이 이 영상을 보고 깜짝 놀라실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그러실까요? <laughs> 보실까요? <laughs> 네.
네. 아, 선생님, 오늘 그 GT 분들에 대한 운세, 이렇게 1월 운세죠.
네. 네.
네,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네. 네.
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